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밀라레빠의 열반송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인생의 승리자, 지혜와 깨달음을 성취한 밀라레빠. 그의 존경을 시샘하는 찌뽀아가 있었다. 그는 그의 첩에게 값비싼 보석을 주겠노라고 설득하여 밀라레빠를 죽이도록 했다. 그의 첩은 독약을 탄 우유를 밀라레빠에게 건넸다. 그는 독약을 탄 우유를 마시지 않는다 해도 임종의 시기가 온 것을 알고 있었다. 찌뿌와의 첩이 주는 독약 탄 우유를 받고 밀라레빠는 잔잔한 미소를 띠며 약속받은 보석은 손에 넣었는가. 나는 그대에게 원한으로 갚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대를 가엾이 여기노라. 내 수명은 이미 다 되었고 이제 할 일은 끝났다. 그대의 독이 든 우유가 내게 죽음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 그대와 찌뿌와 두 사람이 이번 일의 모든 것을 참회할 때가 오리라 했다. 그러면서 독이 든 우유를 마셨다. 이와 같이 임종을 맞게 된 밀라레빠는 그를 위한 어떠한 치료나 기도도 허락하지 않았다. 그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조용한 곳에서 명상 수도하라. 육도의 모든 중생을 공경하라는 당부의 말을 남겼다. 그리고 제자 레충에게 마지막 시를 읊었다. 오, 사랑하는 레충, 나의 아들이여. 이 노래 나의 마지막 가르침을 들으라. 삼계에 윤회하는 고통바다의 대죄인은 바로 이 보잘것없는 몸뚱이. 다만 먹고 입는 세상사에 항상 분주하여 구원을 찾지 않네. 레충, 일체 세간사 모든 애착을 놓으라. 이 몸뚱이는 덧없는 고기 덩어리. 마음은 진실함이 없이 그걸 따를 뿐 참된 진리를 구하지 않네. 레충, 마음에 참된 본성을 깨쳐라. 무지와 현상계의 대죄인은 그대 안에 넘치도록 쌓이는 지식, 그저 재난에서 피하려 할 뿐 나고 죽음이 없는 진리를 깨치려 않네. 이생과 내생에서의 대죄인은 무단히 올라오는 모든 궁리, 오로지 갖지 않은 것만을 찾아 끝없이 헤맬 뿐 제 안에 참된 진리를 찾으려 않네. 레충, 그대 안에 영원한 진리를 찾으라. 육도에 덧없는 도시에 태어난 요인은 사악한 카르마로 빚어진 죄의 은폐. 인간은 좋다, 나쁘다 시비에 몸을 맡겨 둘 아닌 하나임을 알려고 않네. 레충, 좋고 나쁨을 피하라. 보이지 않는 극락에 대한 난해한 논의에 뛰어난 붓다께서 많은 난해하고 심원한 진리의 방편을 보여주셨으니 사람들은 그 속에 들어있는 참뜻을 알려고 하지 않네. 레충, 난해한 논의를 피하라. 대망의 목표와 영상과 참된 수행, 이들을 한데 묶어 부지런히 행하라. 이생과 내생, 바르도의 생과 생 사이, 이들을 하나로 보아 거기에 익숙해져라. 이는 나의 최후의 가르침이니. 5. 레충, 아들이여, 부디 참다운 도를 닦으라. 노래가 끝나자 이제 나의 생명의 등불은 꺼지려 하고 있다. 법을 지키고 나의 훈계를 따르라. 이 말씀을 끝으로 깊은 삼매의 평온한 경지로 들어가셨다. 때는 1135년 그의 나이 84세였다. 이상 깨달음의 시 밀라레빠의 열반송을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